일 년 만에 삼십만 부나 팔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책을 제가 사서 읽었어요. 이제 읽었는데 이제 그 내용이 결국 그 핵심이 뭐냐면 우리 마음의 미래를 품을 때, 그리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상상으로 경험을 하면 현재 삶이 달라지고, 그리고 그 미래가 정말 그 꿈꾼 대로 된다. 아, 단순한 원리이긴 하지만 현재가 미래를 결정한다기보다 미래가 현재를 결정한다. 아, 그, 어, 의미가 굉장히 이렇게 와 닿더라고요. 특별히 이제 목회자들이 개척을 하고 목회를 하면서 그 교회를 그렇게 성장시키고 나는데 잘 안 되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제가 약간의 스파크가 일어난 거예요. 아, 이러한 마음속에 퓨처 처치, 그러니까 미래의 교회가 정말 확실하다면 그렇게 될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그때부터 퓨처 셀프의 좋은 점을 내가 잘 적용하고 활용을 해서 이 교회 미래에 대한 그런 꿈을 목회자들이 마음속에 갖게 하는 그런 책을 하나 써봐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쓴 목적이 크게 이제 세 가지인데, 이제 첫째는 정말 그 성경적인 교회의 본질 회복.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회 개척 운동이 다시 일어나야 된다는 교회 개척. 그리고 세 번째는 작은 교회, 작은 교회 살리기. 그게 이제 이 부, 삼 부, 사 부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목회 현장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어떻게 보면 방법론 비슷한 것이 바로 이제 일 단원의 그 퓨처 처치 꿈꾸는 길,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이 퓨처 처치의 개념은 내가 꿈꾸는 교회일 뿐만 아니라 주님이 꿈꾸신 교회가 돼야 돼요. 이것이 일치가 돼야 된다는 차원. 그래서 그 일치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보는 거고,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꿈꾸시면서 그 교회를 세우실 때 기계적으로 우리를 쓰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고유한 그 사람의 은사와 개성과 능력과 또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그 선호도가 있잖아요. 그런 소원을 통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통해서 또는 창조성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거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그게 일치가 될 수 있다고 봐요. 퓨처 처치에서 강조하는 게 결국은 두 가지인데요. 아, 첫째는 정말 그 목회자가 꿈꾸는 교회가 얼마나 확실하냐, 얼마나 그게 명료하게 그 사람한테만큼은 거의 현실화된 것처럼 느낄 정도로 그렇게 믿음의 세계에서 내 것이 돼야 된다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근데 그것이 인간 그 개인의 야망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꿈이 돼야 된다는 거. 이게 일치가 돼야 된다는 거. 그럼 그걸 어떻게 쉽게 말하면 판단하느냐. 그게 저는 신약교회다. 그래서 결국은 back to the Bible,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저는 내 안에 꿈을 꾸게 하시는 이는 성령님이시고 그거를 하나님의 뜻과 잘 이렇게 벗어나지 않게 하는 건 성경 말씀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것의 최고의 모델 케이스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보거든요. 퓨처 셀프의 좋은 점을 우리가 잘 활용해서 퓨처 처치, 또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퓨처 셀프, 미래의 나의 모습을 꿈꾸고, 막연히 그거를 기대하는 게 아니라 그게 확실히 나는 믿는다. 그러니까 믿음의 세계죠, 우리는. 그럼 그 믿음을 그럼 어떻게 할 거냐. 하디 박사나 또 기타 많은 그 조직 심리학자나 또는 그런 어떤 성공을 연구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얘기가 하나님이 주신 이 창조의 그 어떤 재료라고 해야 되나, 또는 그 통로가 두 가지인데, 생각하는 거, 상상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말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행동 이전에 상상으로 경험을 먼저 하고, 그러니까 미래는 상상으로밖에 경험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정말 현실에 경험하는 것만큼이나 상상 속에서, 생각 속에서 경험할 수 있다면 그것이 현실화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말이라는 건 뭐냐면 그 생각한 것이 나타나는 게 바로 말이잖아요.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는데 그 들음이라는 건 내가 말한 말을 내가 들을 때 믿음이 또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을 강화하는 거는 마음속의 생각과 입으로 나오는 말, 이것이 상호 어, 서로 쌍방적으로 이렇게 역사를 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그것이 작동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그것만 이제 활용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이제 그런 이제 법칙을 쓰잖아요. 근데 거기는 한계가 있다는 거지. 우리는 그걸 뛰어넘어야 된다. 그거 말은 뭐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 그래서 저는 퓨처 처치를 위해서 쉽게 말하면 꿈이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가 목적이란 말이에요. 내가 이러고 하려고 하는 목적이 뭐냐? 내가 성공하려고 하는 목적이 뭐냐? 내가 교회를 크게 하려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한다 할 때 저는 그런 경우는 교회가 커질수록 좋다는 거지. 그리고 그 교회가 커진다는 게 뭐냐, 성장한다는 게 뭐냐면 다른 교회 교인을 뺏어서 교회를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안 믿는 사람 혹은 교회를 떠난 사람을 회심시키고 회복시켜서 우리 교회가 커진다 그러면 저는 클수록 좋다는 거예요. 그건 건강한 교회다. 그러니까 작지만 건강하지 않은 교회가 있을 수 있고요. 크지만 건강한 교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건강의 척도를 사이즈로 본다는 건 나는 무리다. 그러니까 교회 성장에 대해서 그런 어떤 역효과 때문에, 부작용 때문에 성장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부정적이거나 소극적인 건 저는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왜? 성장은 하나님의 원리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루기 위해서는 목회자나 성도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교회의 모습이 또 내가 꿈꾸는 그 교회의 모습이 오버랩돼서 거의 일치가 돼야 될 뿐만 아니라 그것이 확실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비전, 그런 미래의 꿈의 교회가 눈을 떠도 보이고 눈을 감아도 보이고. 그래서 저는 기도라는 것도 몇 시간 기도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말을 많이 하나님께 요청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구한 것은 이미 이루어진 걸 믿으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practice하는 시간이 기도의 자리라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새 기도할 때 묵상 기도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몇 가지 이렇게 분명한 요청을 한 다음에 이걸 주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의 세계에 들어가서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거를 내가 계속 생각해서 상상해서 오감, 오감으로 감정적으로 기분이 좋은 신나는 그러한 이미 이루어진 거를 뭐냐, 상상 속에서 경험을 하는 기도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 다음에 그걸 계속해서 얘기를 하면 누가 제일 먼저 들어요? 내가 먼저 들어요. 그러니까 나를 계속 그렇게 되게 하는 거예요. 내 존재와 정체를 future self, future church로 이렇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저는 law of visualization, 상상의 법칙, 그 다음에 law of affirmation, 확언의 법칙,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이 미래의 꿈을 현실화시키는 데에 우리에게 주신 통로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주님이 가장 원하는 마태오 육 장 삼십삼 절에 하나님의 나라 의를 집중해서 나의 교회를 통해서 그것을 이루겠다는 거. 나머지는 이제 다 가지를 치는 거죠. 잘라내고 거기에 집중을 하고 이루어진 거를 믿고 그 다음에 헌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목적과 믿음과 목표와 그리고 전념, 헌신 이런 것들을 이 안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믿음의 세계, 퓨처 처치, 성령에 충만하신 뭐 이런 것들이 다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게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영적 세계가 튼튼해야 물질적인, 현실적인 세계도 그대로 나타난다. 음, 그게 바로 퓨처 처치의 개념이다. 지금 개척이 안 된다, 이제는 개척의 시대가 끝났다 이러는데 아니다. 교회 개척은 계속 돼야 된다. 왜냐하면 교회는 생명체란 말이에요. 근데 생명체라는 것은 어떻게 돼요? 탄생하고 성장하고 그 다음에 노화되고 이렇게 감소되면서 나중에 이제 사망에 이른단 말이죠. 근데 그게 정상적인 거란 말이에요. 자연적인 것이고. 그래서 교회가 처음에 시작해서 성장을 막 하더라도 예, 결국 이제 감소하고 또 점점 이제 줄어들고 그래가지고는 나중에 아예 교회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이상하게 봐서는 안 된다. 왜? 그건 자연스러운 것이다. 이 세상에 우리가 사는 한은. 예를 들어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가 지금 없잖아요. 다 사라지고 없어요. 그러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교회를 계속해서 개척을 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어떤 그림자로서의 교회를 계속 이제 유지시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교회 개척이 어렵다고 해서 교회 개척을 안 하면 한국교회는 사라진다는 거야. 아까 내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그런데 지금 교회 개척이 너무 힘든 거예요. 고비용 저효율이죠. 왜냐하면 돈이 많이 들어. 그리고 전도가 힘들어. 그리고 사람들을 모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돈 없이도 사람 없이도 개척할 수 있는 게 뭘까? 저는 그게 바로 가정에서 그런 목장 교회를 만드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이 구체화되는 것이 하나가 이제 마지막 파트가 이제 그 작은 교회 살리는데 다시 말해서 이제 성장의 벽을 깨뜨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브레이크라고 하는 B R E A K 이제 요걸로 이제 다섯 가지 요소로 정리했어요. 그래서 퓨처 처치가 되기 위해서 이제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필요한 게 B가 이제 바이블, 이제 말씀, 성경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메시지가 성경적인 메시지, 설교가 좋아야 되고, 그다음에 브레이크의 R은 relationship, 인간관계란 말이에요. 그래서 목회자와 성도가 관계가 좋아야 돼요. 근데 그 관계가 좋다는 거는 딴 게 아니라 목회자는 성도를 키워야 돼요. 일꾼으로 세워주고, 그 다음에 성도는 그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같이 이루는 동역자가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람 키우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브레이크의 B R E의 E는 evangelism, 즉 전도죠. 그래서 철저하게 퓨처 처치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교회 교인들 신경 쓰지 말고 안 믿는 불신자, 비신자들, 그들을 집중적으로 전도해서 내 교회 교인으로 만드는, 그렇게 해서 교회를 크게 하는. 그 다음에 break, B R E A는 ask, S가 뭐냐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람에게 요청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나 혼자 할 수 없고 도움을 우리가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께 도움 청하는 게 기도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요청해야 돼요.
마지막 break B R E A K, K라는 게 킹덤인데 이 킹덤이 바로 저는 성령 충만이라는 거 봐요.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고 주인이 되는 게 성령 충만이다. 그래서 성령님이 나를 백 퍼센트 다스리는 것이 성령 충만이다. 그런 개념으로 간다면 교회가 아무리 커져도 오만 교만해서 실족할 필요, 어, 실족하지 않을 수가 있고, 그렇잖아요. 또 교회가 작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주눅 들고 비참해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나의 그 믿음의 그릇을 통해서 나를 다스리신다면 작으면 작은 대로 행복한 거고 크면 큰 대로 보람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큰 교회, 작은 교회 세상적인 관점으로 비교 평가하지 말고 하나님이 큰 교회를 일으키시는 이유가 있고 작은 교회를 살리시는 이유도 있다. 그래서 이것들이 다 함께 조합을, 조화를 이룰 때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 그래서 그 B R E A K가 이제 제 마지막 부분에 우리들이 추구해야 할 퓨처 처치의 핵심 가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